할렐루야.
아멘.
예, 오늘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되겠습니다. 아주 유명한 말씀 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예, 갈라디아서에서 제일 유명한 내용이라고 할 수 있죠. 이제 우리가 성경 바울 서신 중에서 정말 너무나도 바울이 쓴 내용들, 근데 갈라디아서에서는 너무나도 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 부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교 여러 번 했어요. 여러분, 저도 어떤 내용을 설교했는지 저도 잘 기억은 안 납니다만 또 설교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다른 내용으로 설교를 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서 보면 항상 특이한 점이 바로 이제 이런 곳에 있습니다. 제가 수요일 날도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땅이라면 하나님은 뭐와 같다겠습니까? 하늘과 같다고 했어요. 땅은 하늘이 어떤지 도저히 알 수 없습니다. 하늘이 도대체 하늘을 가본 적이 없잖아요. 땅이 하늘을 어떻게 알겠어요? 사람의 생각은 아무리 본인이 똑똑하고 본인이 잘 정말로 지혜롭다 해도 하나님의 생각을 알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아무리 똑똑한 신학자라고 해도 성경을 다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을 다 알 수 없어요. 그래서 봤는데 은혜 받았습니다. 어느 날 읽을 때. 그런데 다음에 보면 또 어떤 거예요? 또 새로운 거예요. 아, 이런 말씀이 있었네. 아, 내가 예전에는 몰랐는데 이렇게 또 나에게 또 새로운 말씀을 주시네. 왜 그렇겠습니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하나님 말씀은 쓰기는 누가 썼어요?
사람이
네, 사람이 썼지만. 갈라디아서는 바울 썼습니다. 바울 썼지만 그때 누가 역사하셨어요?
성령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때는 아, 이거 참 너무나 은혜스러운 말씀이다 하지만 다음에 읽으면 또 새로운 우리에게 은혜를 또 주시는 거예요. 또 주십니다. 오늘은 다른, 저도 이 말씀 가지고 또 옛날에 했던 내용 무슨 설교를 할까 하는데 주님께서 또 새로운 은혜를 주시더라고요. 오늘은 이렇게 설교 제목을 정했습니다. 함께다라는 내용을 정했어요. 함께. 즉 주님께서 우리와 어떻게 하신다고요?
함께
함께 하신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은 당연히 나도 어떻겠습니까?
주님과 함께
주님과 함께 계시는 거예요. 함께. 오늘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이 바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어떻게 함께하냐? 내가 함께 죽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그거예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죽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는데 예수님만 죽으신 게 아니라 누구도 죽었다는 거예요?
나도
함께 나도 죽었다는 거예요. 함께. 중요한 게 바로 이겁니다. 함께 해야 돼요. 함께. 바울이 지금 갈라디아 교회에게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야, 갈라디아 성도들아, 함께 예수님이 죽으셨는데 함께 누구도 죽었어?
너희
나 바울도 나도 죽었어. 그러니까 너희들도 무슨 마음을 갖고 살아야 돼? 너희들도 예수님과 같이 죽었다는 그런 마음을 갖고 살아.
아멘.
너희들도 예수님과 같이 죽은 존재야. 죽은 존재. 내가 십자가에 예수님과 같이 함께 죽었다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아멘.
여러분, 이게 신앙인 거예요. 이게 없으면 아무것도 필요가 없습니다. 이게 안 되면 우리가 예수님 믿는다, 다 헛거예요. 다 헛것입니다. 예수님만 내가 뭐 열심히 믿는다, 내가 교회 열심히 다닌다, 다 소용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셨는데 내가 어떻게 한다고요? 나도 함께 죽는다.
함께
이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내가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중요한 것은 우리 교회에 나온 사람들이 다 어떤 사람들이에요? 예수님과 함께 죽은 사람들이에요. 함께 죽은 사람. 함께. 믿음의 형제 자매인 거예요. 믿음의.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을 우리가 한 형제 자매라고 하잖아요. 그런 사람을 우리가 미워할 수 없습니다. 같은 피를 흘렸어요. 같이 우리가 지금 믿음의 피를 흘리고 있어요.
오늘 성경 말씀 20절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제 예수님하고 같이 함께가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누구와 함께요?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하고 함께 이제 그냥 함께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존재예요? 십자가에 못 박힌 존재예요.
아멘.
십자가에. 십자가. 이게 우리가 자꾸 착각하는 게, 아, 나 교회 갔다 왔어. 나 가서 헌금도 했어. 또 이게 뭐 어쩌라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 거기서 끝내려고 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해 주신다는 이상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거 아니에요. 우리는 어디까지 가라고요?
십자가의 죽음.
십자가까지 우리 가야 돼요. 십자가. 왜요? 우리는 누구하고 같이 가야 되니까요? 예수님하고 같이 가야 돼요. 우리는 함께 가는 존재예요. 예수님하고 우리는 함께 가야 되기 때문에. 예수님하고 함께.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하고 여러분들이 그 힘든 과정을 함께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함께가 또 나오고 있습니다. 함께 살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뭐하고 계시다고요? 함께 살고 있어요.
함께 살고 있다.
함께 살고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십자가에 못 박힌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바로 하나님과 그리스도와 이제 함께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것 더 중요합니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누구께서?
그리스도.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니. 이제는 옛날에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막 살았어요. 그런데 이제 내 안에 누가 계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그리스도께서 사신다는 거예요. 나 혼자만 사는 게 아닙니다. 나하고 함께 누가 살고 계세요?
그리스도.
그리스도와 함께 살고 계세요. 여러분, 함께가 정말 중요한 게, 내가 누구와 함께 죽었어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잖아요.
그리스도와 함께.
그러면 사는 거는 또한 누구와 함께 살아요?
예수님.
그리스도와 함께 살기로 같이 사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고통이 있으면 뭐도 같이 있을까요? 기쁨도 같이 있습니다. 우리의 사는 동안에 항상 고난과 기쁨이 계속 돌아가게 돼 있어요. 힘든 일이 있으면 기쁜 일도 있고 또 기쁜 일이 있으면 어려운 일도 항상 같이 오게 돼 있어요. 여러분 너무 나만 왜 이렇게 힘든 일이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려운 일도 당하게 해주시지만 또 어떤 일도 오게 해주세요? 기쁜 일도 오게 해주세요. 여러분 어려운 일 나에게 온다고 뭐 하지 말라고요? 낙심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낙심하실 거 없어요. 어려운 일이 오면 다 누구를 위한 거라고요? 바로 어려움 당하는 나를 위한 거예요. 여러분이 어려움 당할수록 다 누구를 위한 거라고요? 예, 다 나를 위한 거예요. 어려움 당하면 당할수록 나에게 도움이 됩니다. 손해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에게 고난을 주신다고 했어요. 미워하는 자에게는 관심도 쓰시지 않습니다. 내버려 두셔요. 그러다가 망하기 때문에 내버려 두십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자에게는 고난을 주신다고 했어요. 왜요? 그냥 나쁜 길로 가다가 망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저대로 가다가 망해버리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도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의 자녀가 나쁜 길로 가는데 그냥 내버려 두시겠어요? 때려서라도 고쳐가지고 말려야 되잖아요. 하나님 똑같이 두신 거예요. 여러분이 나쁜 길로 가는 거 하나님 절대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때려서라도 못하게 고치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우리가 이것을 절대로 잊어버려서는 안 돼요. 절대. 그래서 그리스도께서는 성령 하나님과 우리와 같이 살고 계십니다. 우리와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와 같이 살고 계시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나에게 자꾸 선택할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내가 무슨 일을 하게 되면, 하려고 할 때 내가 뭐 하게 될까요? 생각을 하게 돼요. 아, 내가 이거 하면 괜찮을까? 하나님께서 안 좋아하시지 않을까? 하나님께서 정말 이거 기뻐하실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누가 나와 함께 계시면요? 예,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계시면 내가 자꾸 생각을 하게 돼요. 이게 특징이에요. 근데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지 않는 사람은 어때요? 그런 생각 별로 없어요. 그냥 막 해버리는 거예요. 이게 차이점이에요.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면 자꾸 생각을 하게 돼요. 자꾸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내가 이거 하면은 저 사람이 좀 상처받을 것 같은데, 내가 이렇게 하면은 아, 조금 주님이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은데, 자꾸 생각하게 됩니다. 생각하게 돼요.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게 뭐냐? 제일로 중요한 게 뭐라겠어요? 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누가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되느냐가 제일 중요한 게 우리에게는. 왜? 인간을 창조한 목적이 뭐예요? 나 잘 되라고, 인간 잘 되라고 창조했습니까? 아니에요. 인간이 스스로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간을 만들었어요. 천사는 어떻습니까? 그냥 로봇이에요. 내버려 둬도 스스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인간은 뭐예요? 스스로 찬양하지 않아요. 인간은 내버려 두면 어떻게 됩니까? 인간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존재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려고 만들어 놨는데 어떤 상황이 벌어졌어요? 죄를 지어버렸어요. 죄를 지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죄를 짓게 되니까 죄로 오염이 되어버리니까 하나님을 찬양할까요? 안 할까요? 찬양하지 않습니다. 찬양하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을 원래의 상태로 만들어서 정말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존재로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이 쓰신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만드신 거예요. 그게 최후의 방법이었어요. 다른 것으로는 아무리 해도 인간이 제자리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돈이 많다고 하나님을 찬양할까요? 사람이 건강하다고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까? 사람이 마음씨가 착하면 하나님을 찬양할까요? 어떤 방법을 써도 인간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경배하지 않아요. 그 어떤 수단과 방법을 다 써도.
딱 하나의 방법밖에 없는 거예요. 그 방법이 뭐예요? 하나님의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 이 방법밖에 없는 거예요. 이 방법밖에. 그 방법을 통해서 사람들이 뭘 알게 됐어요? 아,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됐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사랑하셨구나. 하나님께서 정말로 나 같은 죄를 이렇게 사랑하셨구나. 그러면서 인간이 어떻게 해요? 정말 이제는 깨닫고 스스로 아무런 것 우리에게 주시지 않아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 처음에 어땠습니까? 야, 너 여기서 한 번만 예수님 저주해라. 그럼 내가 너 살려줄게. 안 그러면 너 죽인다. 사자 그래도 던져서 사자들이 너 다 밥으로서 너 먹일 거야. 어떻게 할래? 예수님 안 믿는다고 할래? 아니면 여기서 예수님 믿는다고 할래? 안 믿는다고 하면은 살려주고 믿는다고 하면은 또 죽는 거고 선택해라. 어떻게 했습니까? 아, 예, 그래도 예수님 믿겠다. 사자굴에 던져서 죽었어요. 이게 아무 우리가 볼 때는 이거 정말 어리석은 짓이에요. 하지만 왜 그랬을까요? 그 사람들이 왜 아무 의미 없는 이런 죽음을 택했을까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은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았어요. 나를 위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으니까 내가 정말 어떻게 예수님을 모른다고 내가 부인할 수 있는가? 이건 도저히 있을 수 없다. 그런 수많은 순교자들의 피가 지금의 교회가 있게 한 원동력이 됐던 것입니다. 그 순교자들이 없었으면 우리 덕산교회도 있을 수 없어요. 그런 순교자들이 없었으면. 우리나라 일제시대 때도 어땠습니까? 그 많은 일본 사람들이 와서 다 교회를 세우지 못하게 하고 교회를 다 없애버리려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괴롭혔어요. 신사참배하게 하고. 그래도 감옥에 가면서도 아, 나 예수님 믿겠다. 그 결과로 지금의 한국교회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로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지만 중요한 것은 정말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귀한 사랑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된다.
아멘.
그 사랑 가지고서 우리가 여기까지 왔다는 거예요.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그다음 마지막 세 번째로 이것이 가능한 이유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내가 함께 살 수 있는 이유가 도대체 뭐냐? 내가 죽음과도 내가, 여러분, 죽음과 함께 산다는 얘기는 내가 모든 고통도 내가 견딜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있는다는 얘기는 내가 정말로 모든 것을 내가 다 양보하면서도 내가 다 함께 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 모든 것을 내가 다 함께 한다는 것은 뭐 때문에 가능하냐? 바로 믿음 때문에 가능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 내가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이지 나에게 믿음이 없다면 도저히 불가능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나에게 가능하게 한 것은 바로 단 한 가지, 믿음이다라는 거예요.
아멘.
정말 아무것도 필요 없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뭐예요?
믿음.
믿음이에요. 믿음. 믿음인 것입니다. 그 믿음이 어떤 믿음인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자기 자신을 버리시고 우리를 살리신 바로 그 십자가의 믿음인 거예요.
아멘.
물론 여러분 뭐 다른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 믿음이 뭐 특별한 게 아니에요. 그 십자가의 믿음인데 그 십자가의 믿음을 사람들은 원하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십자가의 믿음이 너무나 힘들고 어렵잖아요. 여러분 한번 여러분 자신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십자가의 믿음이 여러분이 한번 감당해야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처럼 내가 십자가를 져야 된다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힘듭니까? 누구나 다 십자가 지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 어떻게 살았어요? 평생 이 예수님 만나기 전까지만 해도 정말 잘 살았어요. 예수님 만나고 나서 어떻게 됐을까요? 정말 고생이란 고생은 다 하면서 살았어요. 그런 거예요. 십자가라는 게 그런 겁니다. 그 전에는 정말 잘 나가던 사람이었어요. 이 바울이라는 사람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 전에 이름이 뭐였어요? 사울이라는 자였어요. 사울. 큰 자예요, 큰 자. 예수님 만나고 나서 이름을 바울로 바꿨어요. 작은 자로. 나 예수님 만나고 나니까 나 이제 정말 작은 자야. 그 뒤로 정말 전도하면서 정말 수많은 사람에게 죽을 뻔도 어마무시하게 하고 정말 너무나도 괴롭게 살았어요. 하지만 그가 바로 믿음 안에서, 주님 안에서 전도하고 정말로 주님과 함께 하니까 힘을 얻고서 모든 일을 다 감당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다른 것으로 우리가 승리할 수 없어요. 이 십자가로 우리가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아멘.
다른 것으로는 우리가 절대 이길 수 없어요.
아멘.
예수님이 지신 이 십자가를 내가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지신 이 십자가 누구도 져야 된다?
나도.
나도 져야 된다. 이 마음으로 내가 가야 돼요. 안 그러면은 우리가 바울처럼 승리할 수 없어요. 바울이 승리하는 것 누구도 승리할 수 있다?
나도.
나도 승리할 수 있다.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가야 됩니다.
아멘.
이런 마음. 그래서 여러분, 정말 이 믿음 가지고서 바울이 가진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